저거 타고 또 오자고 하면,
이런 데서 차박하면 자기랑 두 번 할 것 같아.
그럼 오자, 내일 올까?
<laughs> 내일 오자는 말에 식겁했습니다, 순간. 여러분, 다들 입 조심합시다.
<laughs>
분위기에 취해서 쓸데없는 소리 하면 큰일 나요. <laughs>
우와.
와! 오!
너무 멋지다. Oh my god. 와, 여기가 최고다.
와!
와, 황홀하다, 황홀해.
어때요? <laughs> 그림이죠? 자기가 손 벌리고 야호 하자. 하나, 둘, 셋. 야!
풀 있는데?
슈슈가 왔다! <laughs> 오늘 자기가 잠을 9시부터 잤어. 우리 놀러와서 잠을 9시부터 잔 건 처음인 것 같아. <laughs>
어,
손만 붙잡고 잤습니다, 또. 오빠 같은 느낌?
등 돌리고 자더구만.
<laughs> 오빠 믿지? <laughs>
그거 나도 안 믿어.
아, 자기가 좋아하는 석구다. 손석구.
어머, 그러네.
이름도 어떻게 시장 그지같이 졌어.
<laughs>
기분 나쁘다. <laughs> 슈슈맘이 손석구를 너무 좋아해서 슈슈 아빠는 기분 나쁘다.
아, 다리 이름이 정말 멋지네.
<laughs>
<laughs>
여러분, 영동고속도로입니다, 지금. <laughs> 강릉 대관령 휴게소 보이고요.
어,
와, 여기 해발고도 은근히 높거든, 여기?
여기가 멍멍했어, 지금.
그니까, 뭔 일이래?
어,
와, 와, 옆에 자작나무 숲 보십시오.
어, 진짜.
너무 이쁘다.
음,
여기가 이건 그림이다, 이거는 진짜. 노란 거랑 빨간 거랑 섞였으니까.
음, 멀어졌네.
굴곡 위험도로 천천히. 아, 나 이런 거 좋아하지. <laughs>
<laughs>
어제 길만큼 굴곡이 심할까? 인생은 다 굴곡 아니겠니?
아, 진짜.
아, 오봉저수지 너 좀 친다, 너?
음, 어, 이야,
어? 와,
그림 같다.
앞에 벌써 또 우뚝 서 있는 게 그냥, 아침에 내 거 보는 거 같네, 그냥.
음. 우와, 얘는 또 뭐야?
<laughs> 야, 이 트럭은 뭐니?
<laughs>
이거 만화에서 나오는 그런 트럭 같아.
어? 아니, 월남한 트럭 아니야? 북에서 내려온 것 같은데?
<laughs> 봐봐, 봐봐, 봐봐. 보여?
오!
와,
앞에 보느냐고 못 봤어. <gasps> 이야, 우와.
와, 와!
아, 너무 멋지다.
와! 오늘도 빤스가 남아나지 않겠네, 또. 오늘 빤스 입고 왔는데 괜히 입었네. 어디 가도 살 떨리는 미친 계곡들만 보이네.
그러니까. 다 멋지다. 정말 강원도 계곡은 말모, 말모.
너희들의 끝은 어디니 도대체. 코스를 이렇게 살짝 바꿨을 뿐인데 눈요기를 또 이렇게 미치게 해주네. 와. 와.
아, 기분 좋아.
강릉 계곡 미쳤다. 우! <laughs> 여러분 이럴 땐 갓길 운행 필수입니다. <laughs> 사진 앵글 각을 살리기 위해서 보통 라이더가 추월을 하는데 추월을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와, 너무 예뻐가지고. 왕산면 계곡입니다. 와, 강릉은
오,
하나의 화보를 찍고 가는 것 같습니다. 와, 어떻게 벗을까 조금? 화보 촬영 자기야.
치워.
<laughs>
치워라.
오!
Oh my god. 와, 여기가 최고다.
와,
저 위에 뭐 너무
왕산면 계곡 강추.
진짜 강추.
와, 오늘의 슈슈로드 역시 처음부터 찢었다.
왕산로까지.
와,
<gasps> 여긴 가을이네. 아이고, 예뻐라.
와, 여러분 앞에 보십시오. 계곡 기랑 단풍이랑, 와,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음.
와,
<gasps> 와,
와, 여기 단풍 미쳤네.
오,
와, <laughs>
<laughs> 와, 여기 봐. <gasps> 진짜 너무 멋지다.
진고개가 부럽지 않은?
멋지네요.
아, 단풍길이 어디, 와. 목이 쉴 정도다, 목이 쉴 정도야, 진짜.
그니까.
칭찬에 입에 마르지 않는 강원도입니다, 진짜. 강원도 길입니다, 여러분. 와. 와.
계속 이러잖아.
<laughs> 야, 좀 살살해라, 살살해.
<laughs> 제가
어? 좀 봐줘.
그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와, 심장을 완전히 이렇게 때려버리면 어떡하니? 와. 우!
네, 단풍 예뻐서 왼쪽으로.
스시부부 좀 살려줘! 와.
오,
와! <laughs>
오, 예쁘다.
와.
자기가 조심해, 그 커브야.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 커브인데, 이 정도 차 안 오지?
음, 응.
운전하게. <laughs> 오!
<laughs> 우와,
여러분, 산이 미쳤습니다. 어제 5대3 처리 가라네.
어, 정말 황홀하다, 황홀해.
오늘, 출발할 때, 아, 별로네요 했는데, 또 입이 방정이네, 입이 방정이야.
너무 강원도다. 여기는 오늘이 절정이겠다. 여러분은 지금 불꽃쇼를 보고 계십니다.
자기야, 오늘 슈슈로드 어때?
아, 정말 대박 환상이야. 뿅 간다, 뿅 가.
날씨가 흐리긴 하지만, 아름다움을 덮을 수가 없어.
어, 아니, 더 분위기 있어, 몽환적이고 그치?
어? 아, 여러분, 보십시오. 이게 떨어져, 들어가고 너무 아깝다, 진짜.
<laughs> 음,
<laughs> 여러분, 닭목령. 오늘 닭목령 이 고개 완전히 너무너무 very very 경치했습니다. 와. 아, 저쪽 봐. 오늘 슈슈로드 길 미쳤다, 오늘.
음.
자기야, 저쪽 봐.
오!
<laughs> 아니, 저기.
대박.
그리고 이거 안개 아닙니다. 여러분, 구름입니다, 구름. 우리 지금 구름 속 거닐고 있는 거예요.
여기가 높아서.
높아가지고. 슈슈네가 풍경은 다 찍네. 오늘도 멋진 슈슈로드 담아갑니다. 와.
이 길 안 왔었지?
왔었어, 옛날에.
반대쪽에서.
반대쪽.
배추밭 많고.
길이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와, 그냥
취한다, 취해.
우리 분명히 아침에 밥만 먹었는데 술 먹은 느낌이 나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취하냐, 오늘. 와, 강원도 진짜, 와, 그냥 빨았을만 하다, 빨았을만 해. 항상 자기만 훑고 핥았는데, 오늘은 진짜.
어, 오늘 내 이해할게.
<laughs> 강원도 똥꼬 빨아도 자기야, 이해해.
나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괜찮아. 아,
어때? 육구 자세. 우리는 육구 자세가 제일 좋아.
우와,
와, 근데 풍경, 왔던 길인데도, 왔던 길, 저 반대편 봐.
우리 예전에, 음, 우와.
와!
아, 와, 끝장이다, 끝장.
9시에 강원도에서요, 이렇게 라이딩 한다는 거 느낌 자체가.
받았지. 진짜, 오늘, 음, 우와,
앞에 봐, 자기 앞에 봐. 와, 무슨 장대하고 위대한 병풍 같아, 진짜. 와!
음, 제대로 단풍 보고 가네.
닭목령 지나서 지금 오장폭포 가는 길인데요. 와. <laughs>
<laughs> 진짜, 와.
구연동길, 진고길 안 부럽다. 여러분, 이런 경치 보다가 일반 충청도 좋다고 하는데 경치 다 봤자 눈에 들어오겠습니까?
<laughs>
와.
일단, 우리 충주부터 아무 말 안 하고 갈 것 같은데.
여기서 박투는 무조건 강원도야. 화려함의 초절정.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어,
이거 봐, 이거. 야, 내린천보다 이거 훨씬 이쁘다.
음,
한계령 건너서 내린천으로 가는 코스보다 이게 훨씬 이쁘네. 물론 오늘 한계령을 못 봐서 살짝 아쉽긴 한데, 너무 많은 좋은 걸 풍경 눈에 담아가지고, 그리고 많이 봤었고, 한계령은.
그리고, 어,
오래간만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처음 보는 것 같잖아?
차도 없고 한적하고 너무 좋아. 우리가 다 전선했는데.
오장폭포 거의 다 와갑니다.
다 너무 멋있어.
정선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오장폭포도 되게 오랜만에 온다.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 오장폭포 물줄기가 조금 있었으면 좋겠는데. 내 물줄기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자기야. 나 아침에 화장실 갈 때처럼.
그렇게 가면은 어떡해.
<laughs>
<laughs>
어디 보자. 이놈의 물줄기 어떤가. 오!
오!
와, 씨!
오!
거의 내 거네.
그러게. 인정.
인정? 싹 인정? 아.
다리 사이로 흐르는 게 빙수.
<laughs>
<laughs> 와, 와.
와. 끝내줍니다, 여러분. 와, 진짜.
잠깐 쉬었다가요. 아침에 제 오줌발 같은 오장폭포.
음,
오늘 여태까지 왔던 오장폭포 중에 오늘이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 물도 많이 나오고 폭포 물줄기가 오늘은 좀 볼만하네요.
음,
거기다가 단풍이 딱 물들어가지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경치 맛집 슈슈투어 계속 이어집니다, 여러분. 채널 고정. <laughs>
<laughs>
아, 예, 골지천입니다, 여러분. 환장할 코스네요, 여기도 진짜. 보시면 바닥이 아스팔트가 아니라 콘크리트 길입니다. 이거는 오지라는 소리죠. <laughs> 와,
예쁘다는 소리가. <laughs> 와,
브라보다, 브라보. 골지천 따라서 라이딩 하는데요. 와, 이거 진짜 완전히, 와!
오, 순간 음소거 모드.
아, 절로 고개를 이제 갸웃하게 만드네, 또. 미친 로드다, 진짜 미친 로드야.
음,
구미정 가는 길, 여러분. 아, 여기도 눈 많이 오고 막 이러면 이렇게 문 닫나 봐.
어, 그런가 봐.
와!
아, 너무 멋있다.
와, <laughs> 진짜 닭살에 소름에.
어, 여기는 사람 손이 안 닿나?
그런가 봐. 와. 우리 오늘 여기는 처음입니다.
음,
보통 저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 갔는데,
어, 이 길 너무 좋다.
구미정 길은 지금 처음입니다, 여러분. 눈 담아 보세요. 끝내줍니다, 지금 절벽 우측에.
어,
뭐, 암자가 있네?
음, 구미정.
정자가 있어. 여기가 구미정이구나. 잠깐 내려갔다 오자, 자기야. 너무 이뻐가지고 여러분 한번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여기 왜 구미정인지 한번 봐야겠다.
내려가 주세요. 우차.
맞습니다. 구미정, 여기 좀 보고 가자.
일로 와, 자기야.
1번, 월양, 폭포에서 물고기가 비상할 때, 통발, 정자고.
난 그런 거 관심 없어.
바위 구멍도 있대.
바위에?
암벽에 출제.
난 구멍 좋아하지.
어휴. 근데 나 팔 줄 알았는데 괜히 말했어.
<laughs> 자기 부츠 신고 여기 올만 하겠니?
네. 아, 지금 옆으로 내려가는 중이야. 올만 하겠냐 하고서 사라졌다. 내 시야에서.
<laughs> 빨리 보고 싶어가지고. <gasps> 와, 씨, 오길 너무 잘했다, 자기야. 그냥 휙 안 지나가고.
아, 그래?
여러분, 구미정 꼭 오세요! <laughs> 와! 야! 슈슈가 왔다! 여기 미쳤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어?
와, <gasps> 와, 엄청 깊다.
물씨가 가는 거 봐. 그러니까.
<gasps> 저 구멍인 건가?
실수가 왔다!
어, 미안합니다.
<laughs> 잘 보고 갑니다. 구미정 너무 너무너무 이쁘네요, 여러분.
진짜. 진짜 구미정이 맞아.
추천드립니다. 이 코스로 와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다만 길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네요.
뭐, 바이크를 못 올 정도의 길은 아니야.
뭐 이 바이크로 못 올 정도 길은 아닌데, 어제 이어서 오늘도 완전 눈 호되게 그냥,
음, 호강하고 간다, 진짜.
눈이 즐거우니까 마음이 즐겁고, 마음이 즐거우니까 세상이 아름다워 보여.
음, <laughs>
그 안에 우리 자기 있다?
어,
아, 가는 길 한번 보십시오. 여기도. 와,
그냥 다, 온 동네가 다 그림이다.
바이크 라이더라면 꼭 와야 할 코스가 또 생겨버렸습니다, 여러분.
음, 그러니까.
마치 승부역 가는 그런 느낌이란.
음, 음, 엄청 깊어.
근데 물이
오, 무서워. 백방 깊어.
깊어. 사람 깊은데 맑아서 속이 다 보이고,
어, 진짜 깊어. 어, 어, 다 보여. 나도 모르게 잡게 됐어.
<laughs> 살겠다고.
어,
잘 보고 간다.
어, 진짜 잘 보고 가요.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날 게 아닙니다.
<laughs> 어,
와, 여기서 차박에도 끝내주겠는데? 자기야? 아, 승부역 시즌2입니다, 여러분. 거기 외길이었지만 두 길로 해서. 아, 오늘 코스 진짜 너무, 너무너무 잘 짠 것 같아요. <laughs>
음,
길이 되게 좁은데 무슨 중앙차선이 있어. 차 한 대밖에 못 가겠구만.
<laughs>
와.
어디 하나 안 예쁜 데가 없어.
와, 벌문재 단풍이 이 정도면은 만항재도 비슷하겠다.
어, 엄청 좋다. 타이밍 잘 맞춰서 왔다.
만항재는 더 높으니까 더 진할 거야.
음,
오, 올해 단풍 구경 못 하시는 분들 슈슈TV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 올해 단풍을 일이 바쁘셔서 놓쳤다, 힘들다, 굳이 강원도 가실 필요 있나요? 저희 채널 항상 저희 4K로 요즘에 올리기 때문에 큰 TV로 보시면은 그 감동을 그대로 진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
교통주의.
<laughs>
<laughs> 배 아플 수 있어.
내가 항상 자기한테 전하는 사랑, 진한 사랑 그대로 전달하듯 영상에 편집으로 녹여내겠습니다.
영상이 뜨겁겠군요.
해야 되나?
<laughs> 뭐 말하는 건지 모르겠네.
<laughs>
<laughs>
와!
누누이 강조하고 얘기하지만 코스는 슈슈 코스입니다.
화암 팔경이구나, 여기가.
소금강 길입니다. 하도 많이 와봐가지고 와이프가 여기 드론 찍지 말재요.
음.
<laughs> 그냥 가재요.
<laughs>
그냥 풍경만 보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가 시키는 대로 해야지. 단풍은 약간 내가 지대가 낮다 보니까 덜 들었는데 지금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 그지? 전에 같으면 전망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사진 찍다 <laughs> 드론 날리고 오두방정 떠는데
음. <laughs> 이거 막상 화려한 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개인적으로 동화계곡 한번 갔다 오니까 동화계곡 더 예쁜 것 같아.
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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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소금강 멋지긴 하지.
여기가 전망대네, 여기가.
어,
<laughs> 어?
그러게. 여기가 더 좋다.
여기가 더 좋다, 아까 거기보다. 만항재 입구 왔습니다. 입구서부터 단풍이 물들었네요. 좋네.
음, 좋은데?
야, 너도 뷰 맛집이구나, 너도. 여기 최절정이다.
어, 좋다. 어.
여러분은 지금 만항재 올라가는 길목에 단풍을 느끼고 계십니다. 잠시 후 제가 질질 싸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laughs>
모두들 빤스 갈아입을 준비 되셨나요?
빤스 벗고 소리 질러.
<laughs> 질러! <laughs>
<laughs>
와, 실망시키지 않는구나.
아, 좋다. 우와.
와, <laughs>
<laughs> 와, 예쁘다.
고양이 또 있어, 여기.
고양이, 야옹이.
아.
<laughs>
와, 참. 여러분, 듀얼 바이크를 타야 되는 이유입니다, 이게 진짜. 운탄고도를 바이크 타고 와본 사람은 꽤 많으실 거야. 근데 이 길을 텐덤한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몇 명 안 될 거야. 나 운탄고도 텐덤하고 지나갔다.
<laughs>
그런 사람 손! <laughs> 댓글에 손!
<laughs>
그려주세요. 와, 자기야, 숲길 미쳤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와, 아직 해선사 안 지났나? 아, 자기야, 길 너무 예쁘다, 여기. 앞에 봐.
어. 어. 와,
드라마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우리가 드라마 찍자, 여기.
그러게. <laughs> 준탕아.
<laughs>
<laughs>
오, 구불구불 돌 때마다 여기도 미치는구나.
진짜 예쁘다. 어, 어, <laughs> 어, 어.
<gasps> 영화에서 나오는 길 같아, 진짜. 이래서 운탄고도, 운탄고도 하는구나.
듀얼이 아니어도 들어올만 하겠는데?
오!
바이크 운전 좀 잘하면?
<laughs>
우와, 와, 진짜 예쁘다.
와!
아, 예쁘다.
야, 이거 레벨 500 아니야?
그런 것 같아. 저분인 것 같아. 아, 내비를 안 켜고 가는구나, 자기.
와.
여기 두부 타고 한번 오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 겨울에.
음.
그쵸. 그냥 계속 멋있어.
<laughs>
<laughs>
우와.
카메라 보여줘야겠다.
와, 여러분, 듀얼 바이크 타면 텐덤이 힘들다. 혼자라도 한번 꼭 오세요, 진짜. 와, 여기 설명을 못 드리겠다, 여기 안 온 분은 진짜. 와, uphill.
여기서 먹어. 우와,
Uphill에 코너, 절벽에 삼박자가 다 붙었네. 와.
내가 너무 싫어하는. <laughs>
자기 지렸지, 한강.
와,
빤스. 와.
와,
와, 대한민국 꼭대기 임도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와. <laughs>
정말 그림 같다.
좌측은 어떻습니까?
아, 잘 못 보겠어. 나 무서워가지고, 사실.
무서워서?
어,
와. 여러분, 애석하게도 완주를 못했어요. 막 저기 뭐야, 들어가지 말라고 오토바이는 이렇게 표지판 했는데 저희가 새가슴이라 도롱이연못을 가고 싶었는데 못 가게 됐네요.
어,
아, 아무튼 그래도 절경을 진짜 너무 즐기고 왔습니다.
어.
뒤에 보시면 바리케이트 보이시죠? <laughs> 저거 열고 나왔어요, 여러분.
<laughs> 열고 나왔어요.
<laughs> 아, 개웃겨.
<laughs>
와,
그래도 반절 갔다 왔다, 그치?
강원도 진짜 피날레를 우리 운탄고도에서 장식하고 갑니다.
어, 여기 단풍 장난 아닌데?
와,
어, 아가씨는 가면서 찍네.
개꿀 라이딩이었습니다, 여러분.
올가을. 강원도 가세요.
아, 반식이 덕분에 이제 최고의 라이딩 정점을 찍었습니다. 아, 이제 복 받았다, 우리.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완전 복 받은 거야.
그러니까 잘 보고 갑니다.
누구랑 비교해도 꿀리지 않은 가을 투어를 하고 갑니다. 정말 쫄깃쫄깃한 게 너무 많았어. <laughs>
아, 그 마지막에는 정말 못 보겠더라. 고개를 <laughs> 돌리겠는 거야.
바로 절벽이니까.
어, 내 발밑에 절벽이라 내가 고개 돌리면 넘어질 것 같은 느낌?
200m에서. 아, 강원도 와서 욕하게 만드네, 개놈의 새끼. <laughs> 이제 직박길로 가겠습니다.
네. 저 새끼랑 같은 길이군요.
그렇네요.
<laughs>
짱놈의 새끼. 달려보겠습니다, 이제 또.